안녕 형들, 20대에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 두신이야. 오늘은 메타씬 코인에드 받는 방법 소개할게. 메타신은 블리자드, 샨다게임즈, 퍼펙트월드 등 20년 이상 업계 경험을 보유한 게임 전문가들이 모여 믹스마블에서 만든 triple A MMORPG P2E 게임이야. 현재 제네시스 아포슬의 가격은 0.81이더, V2 세세큐브는 0.32더에 거래되고 있어. 메타씬 VC는 애니모카, 스파르탄, 롱링 캐피털 등 중국쪽 VC가 많이 있고 총 1,500만 달러를 투자받았을 정도로 규모가 엄청 커. 그리고 바이낸스랩스 인큐베이터 시즌6 GameFi 부문에도 선정됐었고 OKX와 파트너십 및 이벤트를 진행했었으니 나중에 메타씬 코인인 맥은 대형 거래소 상장 무조건 할 것 같아. 이런 메타씬 코인을 상장 전에 airdrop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SocialFi 기반 미니게임을 플레이하면 메타씬 티맥 코인과 멘틀 파트너십 기념 이벤트로 멘틀 코인까지 추가로 airdrop 받을 수 있어. 지금 멘틀 코인은 1불 정도에 거래되니까 둘 다 add 받으면 쏠쏠할 것 같아. 게임 플레이하는 방법은 링크 접속해서 다른 설치 필요 없이 확장 프로그램만 추가하면 돼서 간편해. 트위터랑 연동 후에 초대코드 입력하면 끝이고 이전에 핫했던 xpet과 비슷한 방식이라 보면 돼. 미니게임 내 11 퀘스트나 트위터 미션, 보스 raid, 캐릭터 레벨업 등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fortune wheel이나 reward를 얻어서 add 받을 수 있어. 우선 게임 꿀팁은 gem을 주는 11 퀘스트를 빠르게 깨고 모든 캐릭터 잠금 해제하고 업그레이드부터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보물 상자를 열려면 멘틀 수수료가 필요한데 퀘스트 중에 소량의 멘틀을 주는 퀘스트가 있으니 꼭 clear하고 진행해. 메타씬 미니게임이 최근에 20만 명이 넘는 유저가 접속할 정도로 인기가 많다니까 컴퓨터 할 때 트위터 켜두고 편하게 즐기면서 리스크 없이 코인 add 받고 수익 내보자.
Xmetacene is a PTE mini game.
엑스메타신 소개 영상으로 마무리할게.
After logging into the game, you can pick up treasure chests while browsing Twitter. So completing quests also earns you energy crystals, which you can use to unlock pets and heroes. Defeating bosses also earns you T-Mac tokens. There are more fun gameplay modes waiting for you to discover.
형들 투자는 본인 선택. 영상에 없는 내용은 do your own research 알지. 구독도 본인 선택이야.